인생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꼭필요한사람. 안녕하세요, 장백TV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에서 꼭필요한사람, 혹시라도 모르고 놓치는 사람이 안 생기게끔 인생에서 꼭 필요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는 반드시 인생에서 끊어내야 할 사람 5가지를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 영상 중에서는 꽤 인기가 있는 이야기였는데요. 제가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는 뭔가 좀 부정적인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 그리고 저는 얼마나 잘났다고 내가 누군가를 끊어낸다는 이야기를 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살아가면서 나한테 도움이 되었던 사람들, 나를 지켜주었던 사람들, 나를 이끌어 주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 사람들 중에서 그런 사람은 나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이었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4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해요. 첫 번째는 좀 재밌는데, 당신한테 입냄새가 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은 가끔씩 주위에서 구취가 난 사람들이 있잖아요. 입냄새가 나는 사람들, 회사 동료라거나 또는 친구, 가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입에서 냄새가 나는 경우를 우리가 느꼈을 때 그 입냄새 나는 사람한테 입냄새가 난다고 이야기해 준 적이 있으신가요? 당신 입에서 입냄새가 나요. 구취가 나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거의 없으시죠. 저도 웬만해서는 누군가한테 그게 느껴진다고 하더라도 이야기하지를 못합니다. 아마 제가 못하는 이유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그 이야기를 못하는 이유는 거의 같을 거예요. 이유는 그 사람에게 신뢰가 될까봐, 그 사람이 민망해하거나 화를 낼 수도 있기 때문에, 또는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사람이 굉장히 불쾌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이유로 아마 우리는 이야기하지 못할 거예요. 제가 함부로 누군가에게 입냄새가 난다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 사람한테 상처가 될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단점 중에서도 특히 냄새와 관련된 지적은 상대방에게 굉장히 상처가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누군가 입에서 입냄새가 난다는 것을 내가 이야기하지 않는 이유는 상대방을 배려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라고 보기는 힘든 부분이 있어요. 상대방을 배려한다기보다는 나 자신을 위해서 이야기 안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어색한 분위기 만들기 싫어서, 저 사람에게 입냄새가 나는 것은 나만 잠시 참으면 되기 때문에 내가 특별히 그 사람에게 조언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나에게 이로울 건 없고 자칫하면은 분위기만 엉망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야기 못 해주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신에게 입냄새가 났을 때 입냄새가 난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 당신을 걱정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우리가 기분 나쁘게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예외겠죠. 야, 입 닦어, 입냄새나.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은 당연히 아닙니다.
당신을 위한 게 아니라 그냥 그 순간에 입냄새를 맡아서 불쾌할 뿐이었던 거죠. 저는 저에게 입냄새 난다는 이야기를 해준 사람이 딱 한 명 있었어요. 그 사람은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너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아? 일한다고 힘들었어? 야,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위염이 생기고 위염이 생기면 구취가 나온대. 너 건강 좀 챙겨야 돼. 이렇게 이야기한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 사람은 순수하게 제가 구취가 난다는 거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었던 거였어요. 왜냐면 우리가 정말 자각하기 힘든 단점 중에 하나가 이 구취거든요. 우리가 정말 알기가 힘들어요. 남이 이야기해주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당신이 걱정이 되어서 구취에 대해서, 입냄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꼭 그게 아니더라도 당신의 어떤 실수, 단점에 대해서 걱정스레 이야기를 한다면 절대 그 사람은 당신의 인생에서 놓쳐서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는 따지지 않고 당신을 무조건 지지해 주는 사람. 다시 얘기하면 내가 선택한 것이 어떤 것이건 나에게 에너지가 되어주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좀 웃긴 표현이지만 밥 같은 사람이에요. 밥. 내가 이런 일을 하던 저런 일을 하던 밥은 나에게 무조건 에너지가 되어주는 거잖아요. 내가 이 선택과 저 선택 중에 옳은 것을 할 때 에너지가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먹는 밥은 나에게 무조건적인 에너지가 되어주잖아요. 그런 사람, 그런 존재를 이야기하는데요. 물론 틀린 선택을 할까봐 반대하는 사람도 당연히 필요하죠. 근데 방금 반대하는 사람은 제가 1번에서 말씀을 드린 사람이에요. 나의 단점을 지적해주는 사람. 두 번째 사람은 내가 옳고 그름을 떠나서 무조건 지지해주는 사람. 실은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을 할 때 이게 절대적으로 옳다, 절대적으로 틀렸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선택의 단계에서 아무런 의심 없이 나의 선택만을 존중해주는 사람, 나에게 무조건적인 에너지가 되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알지 못하는 미래에 대해서 말리지 않고 무조건적인 응원을 보내주는 사람. 많지 않죠, 그런 사람이. 그런데 우리에게는 딱 한 명 그런 분이 존재하죠. 어머니. 저희 어머니는 제가 대학을 포기하고 재수를 선택할 때, 군대를 지원해서 갈 때, 대학을 자퇴하고 사업을 선택할 때 단 한 번도 반대하지 않으셨어요. 그게 옳은지 틀린지, 그렇다고 해서 제가 굉장히 옳은 길을 살아왔던 것도 아니었거든요. 고등학교 때는 꽤나 좀 문제아였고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도 않았어요. 매사에 성실해서 저 친구는 잘할 거야 라는 그런 이미지도 저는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저희 어머니는 무조건적인 지지를 해주셨어요. 그런 사람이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당신의 생각을 디벨롭 해주는 사람. 당신이 무언가를 할 때 당신의 생각을 확장시키고 발전시켜주는 사람. 보통 우리는 그런 사람을 멘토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떤 스승 같은 존재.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보통은 나보다 더 나이가 많거나 나보다 경험이 많거나 나보다 돈이 많거나 또는 나보다 훨씬 더 많이 배웠거나. 다시 얘기하면 우리는 멘토를 우리보다 대체로 우월한 사람을 멘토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는 나의 생각을 디벨롭 해주는 사람, 이 사람을 멘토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나보다 우월한 사람이 아닌 어떤 높고 낮음과 관계없이 나와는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 내가 만약에 운동선수라면 나에게 음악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 내가 만약에 수학을 잘한다 그러면 나에게 예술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 내가 하는 생각의 틀을 벗어나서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 다른 생각을 유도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꼭 필요한데요. 제가 처음에 사업을 할 때, 제가 대학을 그만두고 창업을 결심을 하고 사업을 준비를 할 때 저에게 영감을 준 사람은 경영학과 친구가 아니었어요. 경제학과 친구도 아니었고요. 미술학과 친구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나를 웃게 하는 사람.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나를 웃게 해주는 사람. 바로 친구가 될 텐데요. 뭐 친구와의 관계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제가 한번 겪었던 이야기 한 가지를 드리자면은 수년 전에 제가 좀 곤란한 상황을 겪었을 때가 있어요. 큰 돈은 아니고 약간의 돈이 좀 필요할 때가 있었는데 급하게 친구에게 돈을 좀 꿔달라고 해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 친구들한테 연락을 했어요. 그런데 대체로 친구들은 아주 난처해하고 아주 미안해하면서 어렵게 저에게 그 돈을 빌려달라는 것을 거절했었습니다. 저도 사실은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은 웬만하면 거절하는 주의거든요. 그런 얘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친구에게 돈 빌려주면 돈도 잃고 친구도 잃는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돈을 잘 안 빌려주려고 하는데 어렵게 친구에게 연락을 했었는데 많은 친구들이 어렵게 거절을 했었고요. 마지막으로 한 친구에게 연락을 했어요. 전화를 걸어서 지금의 내 사정을 설명을 하고 지금 내가 조금 그런 게 좀 있다, 좀 곤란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차마 제 입에서 돈 얘기는 안 나오더라고요. 돈 얘기를 꺼내가지고 빌리려고 전화를 한 건데 그 친구는 그렇게 가깝지 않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는지 그 친구에게 돈을 빌려달라는 얘기는 끝내 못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카톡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실은 미안한데 내가 지금 돈이 좀 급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돈을 좀 빌려달라고 카톡에다가 남겼는데 제가 카톡을 딱 보내니까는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이 친구가 제 카톡을 읽었어요. 일자가 없어졌는데 제가 그 카톡을 계속 그 화면을 주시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답이 오는지 봐야 되니까. 그런데 그 친구가 답이 안 오는 거예요. 안 된다고도 아니고 된다고도 아니고 답을 안 주는 거예요. 일자는 벌써 없어졌는데 5분이 지나고 10분이 지났는데도 답은 오지 않았고요. 한 20분쯤 지났을 때 그 친구한테 답이 온 거예요. 그런데 그 친구한테 어떤 답이 왔냐면, 야, 너 피싱 아니지? 사기치는 거 아니지? 이런 뜻이죠. 너 6학년 때 몇 반이야? 크크크크. 이렇게 온 거예요. 그 친구가 초등학교 동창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 보이스피싱 아니지라는 뜻으로 너 피싱 아니지라고 물어본 거잖아요. 그렇게 물어봐 주는 게 너무 웃긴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크크크크 하면서 6반 이렇게 답을 했어요, 또. 크크크크 6반 크크크크크 이렇게. 그러면서 맞네? 계좌번호 보내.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 친구한테 돈을 빌려줘도 될까? 근데 돈을 빌려준다라는 이야기도 좀 가볍게 하고 싶었던 것 같고 제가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고민하다가 그렇게 보낸 것 같아요.
돈을 빌리면서도 웃었던 계기였거든요. 그렇게 친구들은 많지만 웃게 해줄 수 있는 친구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런 친구가 있다 그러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이상 이 네 가지가 제가 생각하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 바지끄댕이라도 잡아서라도 놓쳐서는 안 되는 사람 네 가지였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이 생각해야 되는 것, 바로 나는 누군가에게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는 되고 있는가, 단 한 가지라도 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런 네 가지의 사람이 나에게 있으면 너무 좋은데 혹시 나는 누군가에게 그 중에 한 가지는 되는지, 안 된다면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상 장백TV였습니다.